저희 수술을 받으신 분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팔을 내리고 있을 때는 앞에서라든가 아니면 비스듬하게 봐서도 이 흉터 자체는 보이진 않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팔거상 수술은 절개를 해서 피부를 없애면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자체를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해서 끝나고 나서의 통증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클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 말씀을 좀 들어보면 물론 뭐 수술을 했는데 하나도 안 아프고 이럴 수는 없겠지만 충분히 수술하고 나서 직후부터 어느 정도 크게 문제 없이 견딜 수 있는 정도, 이 정도 약간 욱신욱신하는 이 정도의 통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아무래도 수술하고 나서는 해당하는 부위를 붓기라든가 멍을 좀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압박붕대를 이용을 해가지고 압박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팔 자체보다는 이제 앞팔 쪽이나 손 쪽이 좀 더 붓기가 좀 많아지는 이런 현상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붓기는 특히 또 팔을 일상적으로는 보통 내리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손이라던가 이제 앞쪽 팔에 있는 붓기 이런 부분들은 좀 지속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붓기는 실제로 뭐 수술한 부위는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위쪽에 위팔 수술한 부위에 압력이 좀 줄어들면서 그 붓기도 같이 빠지게 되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 그리고 팔이 아무래도 생활함에 있어서 많이 사용하는 부위다 보니까 수술하고 나서 언제쯤 실제로 팔을 움직이고 할 수 있는가, 여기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수술하고 나서 그냥 일반적으로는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이후면은 충분하게 일상생활에 할 수 있는 이런 팔을 움직이는 동작들은 충분히 할 수가 있고, 뭐 팔을 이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막 무거운 걸 들는다거나 이런 일을 하는 경우에는 좀 넉넉하게 2주 정도 시간을 좀 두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. 팔거상 수술은 팔 부분에 대해서 시행되는 미용 성형 수술 중에서는 가장 뭐 끝판왕이라고 이야기해도 될 정도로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이런 수술이 되겠습니다. 즉 팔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여러 가지 피부가 늘어진 건, 그 다음에 지방이 많은 부분, 이런 부분들을 다 한꺼번에 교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효과는 가장 드라마틱한데, 대신에 이제 흉터를 어느 부분까지 만들고 어느 부분에서는 흉터를 좀 최대한 배제한 채로 모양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된 이런 상태라서 본인은 그냥 생각만 해가지고는 판단하시는 것보다는 실제로 병원에 와서 이제 상담과 진찰을 통해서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수술 방법을 선택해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